오랫동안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제사 회 해누리 보치아 대회 온라인 대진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치아 대회 대진 추첨에 앞서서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사 회 해누리 보치아 대회는 시월 이십이일 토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양천구 계남 다목적 체육관에서 진행됩니다. 시합은 총 삼십이 강으로 진행되며 총 삼십 개의 팀이 신청해 주셨습니다. 먼저 추첨을 통해서 부전승의 위치를 결정할 예정이고요. 이후에 번호 순서대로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제사 회 해누리 보치아 대회 온라인 대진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부전승의 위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이 통 안에는 총 삼십이 개의 숫자가 적혀 있고요. 이곳에서 총 두 개의 숫자를 뽑아서 부전승의 위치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첫 번째 번호는요. 네, 잘 안 보이시겠지만 팔 번이 나왔습니다. 팔 번 경기는 부전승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잘 섞고요. 두 번째 부전승이 진행될 번호는 십육 번 경기입니다. 제팔 경기의 십육 번 위치는 부전승으로 진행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, 어, 사 경기와 팔 경기는 부전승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는 각 팀별로 신청해주신 팀명을 이용해서 뽑기를 진행할 예정이고요. 어, 잘 보이시, 자, 이 통 안에는 총 삼십 개의 신청해주신 팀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. 그러면 일 번부터 순서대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일 경기 일 번 팀은 가온의 아이들입니다. 네, 그러면 이 번 뽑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두 번째는 허니 히어로즈입니다. 제일 경기는 가온의 아이들과 허니 히어로즈의 경기가 매칭되었습니다. 매칭이 맞나요? 네. 제 그, 자, 그러면 삼 번 뽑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삼 번은 알앤비 팀입니다. 네, 이어서 사 번 팀 뽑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사 번 팀은 파워킹입니다. 그래서 제이 경기는 알앤비 팀과 파워킹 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삼 경기 오 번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 번은 은가비 팀입니다. 자, 그 다음 이어서 육 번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육 번은 남부 일 팀입니다. 남부 일 팀. 제삼 경기는 은가비 팀과 남부 일 팀의 경기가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제사 경기 부전승으로 올라가시게 될 팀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제, 제사 경기 부전승으로 올라가시게 되는 팀은 성북 동민 보치아 클럽이십니다. 성북 동민 보치아 클럽은 칠 번으로 어, 제사 경기에서 부전승으로 올라가시게 되었습니다. 네, 이어서 구 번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팔 번은 부전승이에요. 아까 뽑아서 부전승이 되었어요. 네, 그래서 지금 대진표상으로 구 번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 번 경기는 양천 닭공 A팀입니다. 양천 닭공 A팀. 그 다음 십 번 뽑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제오 경기는 구로 좋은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로 뽑혔습니다. 양천 닭공 A와 구로 좋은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제오 경기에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 다음 또 뽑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은 삼색공의 열정팀입니다. 삼색공의 열정팀 제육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었습니다. 네, 다음 육 경기에서 삼색공의 열정팀과 붙게 될 팀은 굴려굴려 팀이십니다. 굴려굴려 팀과 삼색공의 열정팀이 붙게 되셨습니다. 다음 뽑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관악구 보치아 연맹입니다. 관악구 보치아 연맹 제칠 경기에 뽑히셨고요. 관악구 보치아 연맹과 시합하시게 될 팀은 공포의 외인구단입니다. 공포의 외인구단과 관악구 보치아 클럽이 제칠 경기에서 맞붙게 되셨습니다. 다음 이번에 뽑히시는 팀도 부전승으로 올라가시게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부전승으로 올라가시는 팀은 강남 보치아 팀입니다. 강남 보치아 팀은 네, 부전승으로 바로 본선에 올라가시게 되셨습니다. 그 다음 구 경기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 구 경기는 오산 세상 밖으로, 오산 세상 밖으로 팀입니다. 그럼 이어서 구 경기에서 오산 세상 밖으로 팀과 붙게 될 팀을 뽑겠습니다. 네, 그 다음 팀은 햇빛사랑, 햇빛사랑 팀이십니다. 오산 세상 밖으로 팀과 햇빛사랑 팀이 제구 경기에서 시합하도록 되셨습니다. 네. 그 다음 십 경기, 십 경기 제일 팀은 허리케인 팀입니다. 허리케인 팀. 그 다음 허리케인 팀과 음, 붙게 되실 팀은 양천 닭공 B팀입니다. 양천 닭공 B팀입니다. 네. 그럼 이어서 십일 경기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강서 뇌성마비 복지관이 제 십일 경기의 첫 번째 팀으로 추첨되셨습니다. 그 다음 이어서 십일 경기, 십일 경기의 제이 팀은 플러스 용사들이십니다. 플러스 용사들. 네, 이어서 십이 경기에 제일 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십이 경기의 일 팀은 영파워이십니다. 영파워. 그 다음 제십이 경기의 두 번째 팀은 남부 사 팀이십니다. 남부 사 팀이 영파워팀과 제십이 경기에서 붙도록 하셨습니다. 되었습니다. 네, 제십삼 경기 남부 이 팀이십니다. 남부 이 팀 제십삼 경기에 배치되셨고요. 바로 좀 섞어서 그 다음 제십삼 경기 밝은 태양팀입니다. 밝은 태양. 네, 이어서 제십사 경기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십사 경기는 글로벌 보치아 팀, 글로벌 보치아 팀입니다. 이어서 제십사 경기 두 번째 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팀은 노원 프리닉스입니다. 노원 프리닉스와 글로벌 보치아 팀이 제십사 경기에서 시합하시겠습니다. 네, 제 이어서 십오 경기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십오 경기의 첫 번째 팀은 우먼파워팀입니다. 우먼파워팀. 그리고 이어서 우먼파워팀과 붙게 되실 팀은 남부 삼 팀이십니다. 남부 삼 팀. 네, 마지막으로 제십육 경기 지금 두 팀 남았는데요. 어, 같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파워팀, 그리고 마포크로스팀. 영파워팀과 마포크로스팀이 마지막 제십육 경기에서 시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네, 이상으로 제사 회 해누리 보치아 대회 온라인 대진 추첨을 마치겠고요. 어, 해당 온라인 대진 추첨을 통해서 뽑힌 대진표는 저희 양천 해누리복지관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어, 해당 영상도 유튜브에 같이 올라가게 될 예정입니다. 어, 양천 해누리복지관이라고 유튜브에서 검색하신 뒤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상으로 온라인 대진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월 이십이일 날 계남 다목적 체육관에서 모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